자, 2월 3일 화요일 브리핑입니다. 주식 캘린더부터 보고 가면 어제 미국 제조 PMI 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굉장히 잘 나왔죠. 그러면서 나스닥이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2월 6일 날 1월 고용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이게 지금 미국 정부 부분 셧다운 때문에 연기가 됐어요. 그래서 언제 발표가 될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지표라서 꼭 보셔야 되고, 그리고 6일 날 밀라노 동계올림픽이 시작이 되는데 뭐 주식이랑은 상관없지만 일단 올림픽이 시작이 된다. 항상 우리 설날 때 가족들이랑 앉아가지고 같이 빙상 경기 보고 뭐 그랬었죠. 그리고 아르테미스 2호가 8일 날 발사를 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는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이날 진짜로 발사를 할지 말지, 뭐 날씨 때문에. 그리고 11일 날은 미국의 CPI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 그리고 16일부터 18일까지는 우리나라 설 때문에 휴장이고, 19일 날은 미국 FOMC 회의록이 공개가 되면서 앞으로 금리를 올릴지 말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힌트를 알 수 있겠죠. 뭐 그 정도로 2월달 캘린더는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해외 뉴스로 넘어가기 전에 나스닥은 어제 0.56% 양봉으로 끝났고 S&P 500도 0.54%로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어제 미국 제조 PMI 지수를 발표를 했는데 서프라이즈 수치가 나왔어요. 제조 PMI는 아주 쉽게 말하면 제조업에서 원자재를 더 많이 구매하고 있냐를 수치로 나타낸 거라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수치가 50 이하로 떨어지면 보통 경기 침체라고 하고 50 이상이 나오면 지난달보다 좋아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이 제조 PMI 지수가 작년 1년 동안에는 50포인트를 넘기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경기 침체가 계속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이번에 1년 만에 다시 50포인트를 넘기면서 경기가 좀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신규 주문이나 생산, 수주 잔고 등등 전부 다 일제히 개선이 됐습니다. 찾아보니까 대부분 데이터 센터 건설 때문에 그쪽으로 수혜를 받은 것으로 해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어제 미장은 처음에는 약세로 출발을 했다가 PMI 지수 이후에 다시 강세로 돌아서면서 최종적으로는 어제 양봉으로 끝났죠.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미국이 핵심 광물 비축 프로젝트인 볼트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규모는 대략 한 17조 원 정도가 됩니다. 프로젝트 볼트는 중국이 자꾸 뭐만 하면 핵심 광물, 즉 희토류 같은 것들을 수출 제한을 걸어버리죠. 그것 때문에 이제 일본이나 미국이 자꾸 방해를 받으니까 이런 위기 상황에 미리 대비하기 위해서 핵심 광물을 미리 비축해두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핵심 광물 쪽에 이러한 대형 프로젝트가 지속이 되면 우리가 앞서 살펴봤었던 희토류 재활용 테마가 크게 부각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희토류 재활용 테마는 일단 국내에서는 고려아연이 대장주로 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단 고려아연이 관련주인 거를 알고 계시고, 그리고 뉴스를 보실 때 미국에서 또는 글로벌 국가들이 이 핵심 광물에 대해서 어떻게 스탠스를 잡아가는지에 따라서 희토류 재활용 테마가 크게 갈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가닥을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엔비디아랑 오픈 AI랑 동맹이 약간 균열 조짐이 보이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원래 엔비디아가 오픈 AI에게 돈을 대주고, 그러니까 투자를 하고, 오픈 AI는 그 투자금을 받아서 다시 엔비디아 칩을 샀었어요. 약간 자전거래 비슷한 거죠. 자기들끼리 돈을 주고받으면서 계속 굴려가는 그런 느낌이죠. 근데 오픈 AI가 더 이상 엔비디아 칩을 못 사줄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가 반도체 특강에서 살펴봤듯이 엔비디아는 추론보다는 학습에 좀 더 강점이 있는 칩을 잘 만든단 말이죠. 근데 지금 시대는 추론 시대란 말이죠. 지금 K반도체가 이렇게 급등하는 이유가 전부 다 추론 때문이죠. 추론은 메모리가 많이 필요하니까 메모리 shortage라는 거대한 테마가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오픈 AI도 일단 엔비디아에게 투자금을 받기는 했지만 그 돈을 엔비디아의 칩을 지금 사줄 수가 없는 거죠. 오픈 AI도 이제 추론에 관련된 칩을 더 사는 게 낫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근데 엔비디아에게 돈은 받았는데 다시 엔비디아 칩을 안 사주면 이게 동맹이 더 이상 지속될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동맹의 균열이 생기고 있다라고 언론에서 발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뭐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면 진짜 동맹이 깨지겠죠. 그런 우려 때문에 어제 엔비디아가 한 마이너스 2.8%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소식은 스페이스X가 XAI와 합병을 했습니다. 스페이스X가 왜 XAI를 품었을까? 일론 머스크는 도대체 무슨 생각일까를 한번 살펴보면, 결국 AI 경쟁 시대에는 데이터 센터가 무척 중요하죠. 거의 모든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열심히 데이터 센터를 짓는 것만 봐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XAI라고 뭐 다른 방법이 없죠. 일론 머스크도 데이터 센터를 열심히 지어야 됩니다. 그런데 전력 문제가 있죠. 지금도 전력 공급이 원활하게 안 되고 있죠. 그래서 국가적으로 전력망 전체를 다 갈아엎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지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는 이 데이터 센터를 위한 전력 문제를 지구 안에서가 아니라 지구 밖에서 해결을 하겠다는 거예요. 우주로 일단 나가기만 하면 24시간 태양광 에너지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전력 측면에서 효율이 압도적으로 좋아지는 거죠. 근데 우주로 나가려면 기술이 있어야 되죠. 근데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 누구죠? 일론 머스크죠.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서 빅테크 중에 우주로 나갈 수 있는 기술은 사실상 일론 머스크가 뭐 독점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스페이스X를 통해서. 그래서 스페이스X를 가지고 XAI의 날개를 달아주는 그런 전략을 선택을 한 겁니다. 물론 스페이스X의 IPO 측면에서도 몸집 불리기도 동시에 된 거죠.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 장도 오늘 우주항공 쪽에서 다 급등이 나왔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지구 밖에서 뭔가 일을 하겠다라는 전략으로 이미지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소식은 아마존이 대량 해고를 계속 암시를 하고 있어요.
AI 때문이 아니라고는 하지만 솔직히 다들 AI 때문이라고 보고 있죠. 우리가 처음 22년도 말에 AI를 접할 때 앞으로 대량 해고 사태가 한번 일어날 것 같다 이렇게 말만 해왔는데 이제는 그 현실이 눈앞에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얼마 전에 현대차 노조 쪽에서 이미 불안해하고 있다는 거를 언론을 통해서 알게 됐죠. 그래서 이런 기조가 어느 순간에는 폭발하면서 글로벌 대기업발 대량 해고 쇼크가 언젠가는 크게 한번 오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는 거기에 노후 대비를 하려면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가 내가 AI 산업의 성장과 상관없이 대체될 수 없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러면 AI 산업이 성장을 하든지 말든지 나는 계속 돈을 벌겠죠. 두 번째는 AI를 거부하지 말고 AI를 최대한 활용하는 식으로 능력을 더 키워나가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이렇게 커져가는 AI 시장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내가 AI를 제대로 쓸 줄은 모르지만 AI 산업 그 자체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AI 때문에 해고를 당한다 하더라도 노후 자금은 크게 벌 수 있는 사람이 되겠죠. 근데 1번 같은 경우는 AI 산업의 성장과 상관없이 대체 불가능한 그런 인력이 되기에는 솔직히 우리가 어렵죠. 너무 어려운 일이고, 현실적으로 보자면 AI를 잘 활용해서 부가가치를 제공하는 사람이 되거나 아니면 AI와 관련된 산업에 직접 투자를 해서 큰 돈을 벌거나, 딱 이렇게 두 가지가 좀 현실적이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코스피는 오늘 6.84%나 상승을 했어요. 코스닥은 플러스 4.19%로 마감을 했습니다. 두 지수 모두 오늘 급등이 나왔죠. 코스피는 작년 4월 10일에 트럼프 관세 쇼크 때문에 급락이 한번 나왔다가 4월 10일에 6.6%로 급반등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6.6%면 엄청나게 강하게 올라간 날인데 오늘 코스피가 6.84%를 찍으면서 4월 10일 이후로 최대 상승률을 기록한 날로 경신이 됐습니다. 지금 국내도 그렇고 해외 글로벌 증권사가 코스피 중장기 목표치를 계속 상향을 하고 있어요. 몇 달 전만 하더라도 목표치를 4천, 5천이 최종 목표인 것처럼 얘기를 하다가 지금은 최종 목표치가 6천, 7천까지 간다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실제로 코스피가 7천을 찍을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냥 일단 지르고 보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글로벌 증권사들이 코스피 목표치를 계속 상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내 뉴스 첫 번째 소식은 민주당이 자사주 소각 의무화가 들어있는 3차 상법 개정안을 2월에서 3월쯤에 처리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결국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어떻게든 해소하려는 그런 움직임인 거죠. 지금까지 우리 K주식의 고질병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었죠. 첫 번째는 주주 가치 훼손에 대한 페널티가 없었어요. 대기업들이 물적 분할을 하거나 중복 상장을 하거나 하는 것에 대해서 꺼리낌이 없었던 거죠. 페널티가 없으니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낮은 주주 환원이었어요.
돈만 많이 벌면 뭐하노? 나한테 주지도 않는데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민주당 측에서는 지금 두 가지를 동시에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주주 가치 훼손하는 애들한테 한번 해봐라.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여줄게 라고 강력하게 으름장을 놓고 있고, 그리고 동시에 대기업들아 돈만 쌓아놓지 말고 제발 주주 환원 좀 해라 라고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 가치 훼손하는 애들을 때려잡고 동시에 주주 환원에 좀 더 적극적으로 만들면 당연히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일부분 해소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시장의 급등도 이런 부분에서 분명히 영향을 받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3차 상법 개정안이 뭐 이번 달에 되든 내달에 되든 뭐 상관없죠. 언제 되든지 상관없이 어쨌든 이러한 기조 자체가 코스피를 계속 밀어 올릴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은 며칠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올해부터 대통령 지시하에 3000 코스닥을 찍기 위해서 부실 기업들을 빠르게 상폐시킬 것이다 라고 한번 얘기를 해드렸죠. 그래서 정부에서 이걸 공식적으로 말을 하고 다니니까 당연히 한국거래소에서도 약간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되는데 아니나 다를까 한국거래소에서 상폐 심사팀이 신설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앞으로는 코스닥 잡주는 그냥 이번 정부 안에서는 아예 그냥 쳐다도 보지 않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소식들은 좀 개인적으로 반갑네요. 돈도 못 벌고 미래도 없고 그냥 작전주 하는 애들 먹잇감만 되는 그런 종목들은 솔직히 시장에서 나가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 이런 종목들을 거래소에서 지속적으로 몇 년 정도 축출을 하다 보면 꽤 우량하고 괜찮은 종목들만 이제 남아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 자체가 시장에 대한 신뢰도 상승으로 이어지니까 외국 자금들이 더 많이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무조건 좋은 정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뉴스는 봤고 이제 종목으로 들어가 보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오늘 다 좋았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 10% 상승을 하고 SK하이닉스가 8%쯤 상승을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하루에 10% 오르니까 좀 왜 이렇게 어색한지 모르겠어요. 이게 가능한 일이었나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때 여기에 2022년도 12월부터 1월 달까지 해서 크게 급등이 한번 나왔었죠. 이때도 제 기억으로는 10%를 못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늘 10%를 찍었습니다. 어쨌든 축하해줄 일이죠. 너무 잘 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이끌어줘야만 나머지 소부장이라든지 기판이라든지 후공정 쪽에 다 거래가 들어오기 때문에 얘들이 잘 돼야 됩니다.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들도 오늘 다 좋았습니다. 소부장들은 오늘 따로 하나하나씩 보진 않을게요. 뭐 안 좋았던 게 없으니까. 그리고 패키징 쪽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양디지텍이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구독자님들이 오늘로써 플러스 50%가 넘었다고 이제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기판 쪽에서도 오늘 좋았죠. 삼성전기가 대략 한 6, 7% 정도 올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번 체크를 했었죠. 여기서 무너지지만 않으면 랠리가 계속 나올 수 있다라고 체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심텍이 어제 하락장에서도 지켜주더니 오늘도 계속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고, 이수페타시스가 오늘 많이 올랐어요.
급락이 좀 나왔었는데 오늘 그래도 회복을 좀 해주는 모습이었고, TLB도 오늘 5, 6% 오르면서 상승을 좀 했습니다. TLB는 지금 흐름이 좋죠. 뭐 급등 직전이라기보다는 이 흐름을 계속 이어나가면 랠리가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오늘 흐름이 좀 좋았던 거는 전력기기 쪽입니다. LS 일렉트릭이 오늘 15% 정도 상승을 하고, 대한전선이 오늘 또 15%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대한전선은 우리가 여기서 잡았었죠. 작년 9월에 급등 직전에 딱 여기서 잡았었는데 지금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늘로 딱 수익률 100%가 드디어 달성이 되셨겠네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장기적인 시계열 속에서 계속 우상향할 수 있는 업종이 어디냐가 사실은 제일 중요하구나를 여러분들이 꼭 피드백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피드백이 반복적으로 되다 보면 하루하루의 이런 등락 같은 것들이 아무 의미가 없구나. 다른 사람들은 오늘 오르거나 내리거나 하는데 엄청나게 관심을 많이 주는데 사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그냥 멀리 보면서 이 업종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어디냐, 그게 훨씬 중요한 거였구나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뚜렷하게 제일 좋았던 거는 우주항공 섹터였죠. 스페이스X가 XAI와 합병한다 라는 소식에 오늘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세아베스틸지주, 그리고 쎄트렉아이, 인텔리안테크, 미래에셋 벤처투자는 상한가를 찍었어요. 미래에셋 증권도 오늘 급등이 나왔고 아주 IB투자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식들은 사실은 예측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변동성이 생겼을 때 단타식으로 먹고 나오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래에셋 벤처 투자 같은 경우에는 매수 박스를 이렇게 쳐놓고 매매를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지금 이 매매가 이해가 안 되거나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 주 정도 사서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에 대한 기법 영상은 제가 차근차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조선이나 원전, 로봇 다 좋았습니다. 지수가 워낙 강하게 올라와서 안 좋은 섹터가 없었죠 오늘. 뭐 그랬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따로 보진 않을게요. 다 좋았으니까. 그 다음에 반도체 같이 하기 계좌 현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오타가 있네요. 월요일이 아니고 화요일이죠. 그래서 오늘 모아가기 매매 일지를 보면 다른 거는 다 변동사항이 없어요. 변동사항이 없는데 TLB가 어제까지는 400만원 정도 채워져 있었는데 오늘 300만원이 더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총 600에서 700만원 정도 채우려고 하고 있었는데 오늘 700만원이 다 채워지면서 비중이 100%로 바뀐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늘 전체적으로 반도체가 다 좋았기 때문에 어제 수익금이 1200만원에서 오늘은 거의 1300만원 정도 수준으로 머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계좌가 1800만원까지 찍혔는데 지금 조정을 받으면서 소폭 내려온 모습이죠. 그래서 장비 쪽에서는 유진테크가 오늘 5% 정도 상승을 해줘서 다시 30% 정도를 바라보고 있고, 그 외에 기판 쪽에서 심텍이나 뭐 TLB, 이수페타시스 오늘 다 흐름이 좋았습니다. 반도체 부품 관련해서는 리노공업에 우리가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데 오늘 살짝 올랐죠. 거의 보합 수준으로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리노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 한 10%에서 15% 정도 더 떨어진다고 해도 할 말이 없어요. 그러면 수익금이 조금 팍 깎이겠죠. 그래도 랠리가 한 번 더 남았다고 보기 때문에 조정해서 따로 팔지 않고 계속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TLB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300만원 정도 추가를 했습니다. 여기서 400만원 정도 담고 여기서 300만원 정도 담아서 일단 TLB 단일 비중으로는 700만원 정도로 총 100% 비중이 일단 담긴 상태입니다. 여기서 왜 들어갔냐면 일단 여기서 급락이 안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이에요. 물론 급락이 나올 수 있죠. 나올 수 있지만 그거는 그때 가서 그냥 대응을 하는 거고, 이 흐름이 이어지기만 한다면 랠리를 좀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폴더블 쪽에서 파인엠텍이 오늘 갑자기 급등이 나왔어요. 10%, 11% 정도 찍었는데 뭐 따로 뉴스는 없습니다. 그냥 장이 좋아서 급등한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폴더블 쪽은 한 3월에서 4월쯤 돼야 뉴스가 본격적으로 나오면서 랠리를 좀 줄 것 같아서 너무 급하게 서두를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그래서 마무리를 하자면 어제 장이 너무 안 좋아서 오늘도 좀 하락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이렇게 강하게 V자 반등이 나올 줄은 몰랐죠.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이렇게 올라주면 뭐 좋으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이 그대로 푸근하게 랠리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화요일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화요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